너무 빠르면은 끝에 열매가 없고, 너무 늦으면은 발화돼 갖고 다 흐르고 없고, 조금씩 이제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신경 써야 되니까. 잘못하면은 원래 비가림 할 때 비가 많이 와갖고 이게 흘러내려 갖고 수정이 안 된 사람들이 많거든요. 농도도 똑같은 게 아니고 날씨, 기온, 기후, 뭐 습도에 따라서 약 타는 용도가 다 틀려지니까 그때가 제일 애매하고 좀 힘들고 조금 어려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천 감천에서 샤인머스켓을 농사 짓고 있는 장정순입니다. 꽃 떨어지고 일 차 수정이라고 하거든요. 이제 포도는 비대기가 두 번 있는데 일 차 비대기에 이제 지베린 처리할 때 일 차 때가 제일 신경 많이 쓰고 제일 힘들죠. 잘못하면은 원래 비가림 할 때 비가 많이 와갖고 이게 흘러내려 갖고 수정이 안 된 사람들이 많거든요. 하우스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이거 지베린 일 차 할 때 비가 오거나 뭐 습하거나 이러면은 곰팡이병도 오고 얘들이 안 먹어요. 지베린이 안 먹기 때문에 그때가 제일 신경 많이 쓰고 힘들고, 농도도 그때그때 틀려져야 되고, 농도도 똑같은 게 아니고 날씨, 기온, 기후, 뭐 습도에 따라서 약 타는 용도가 다 틀려지니까 그때가 제일 애매하고 좀 힘들고 조금 어려워요. 노지는 거의 뭐 하루 만에 해도 다 할 수 있는데 하우스는 한 몇 번은 해야 되거든. 한 세 번은 돌아야 돼. 꽃이 똑같이 안 피거든. 얘는 빨리 피고 얘는 늦게 피고 뭐 이러니까 한 세 번 정도는 돌아야지만이 이제 일 차를 끝낼 수 있죠. 우리 일 차만 해놓으면은 어, 이 차는 뭐 이제 조금 빨라도 되고 늦어도 되는데 일 차는 하루 늦거나 하루 빠르거나 하면 너무 빠르면은 끝에 열매가 없고 너무 늦으면은 발화돼 갖고 다 흐르고 없고, 조금씩 이제 그러니까 그때가 제일 신경 써야 되니까. 알솎기를 안 하려면 아까 제가 제일 어렵게 했는데 일 차 일 차 지베린 담그는 거, 그것만 잘하면 알솎기를 안 해도 돼. 거의 안 해도 되고, 주인이 일 차 수정만 매일 딱 내가 알솎기 안 해도 될 사이즈 개수만큼만 되겠다 싶은 것만 딱 수정을 해주면은 거의 안 해도 돼. 그게 꿀팁이라. 일 차 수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, 음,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일 차는 일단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포도가 알이 생기고 안 생기고 거기에서 많이 좌우되니까. 요박 같은 것도 한 사월 일일 정도? 일일, 이일, 삼일 요 정도 했는 것 같아요. 삼월 한 이십일부터 제가 사월 한 이십일까지 한 달 동안 하우스 거 이제 지베린 하는 거 제일 신경 쓸 시기예요. 조금만 눈살미 있으면 금방 하죠. 그리고 지금 이제 수확기니까 요거 항산가리 요거 살포하고 있고요. 한 이백 평당 이십오 킬로그램니까 한 반 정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당도가 아무래도 빨리 올라가죠. 빨리 올라가고 거기에다 인산가리도 뭐 같이 첨부해서 하면은 당도가 더 빠르고, 오늘 아침에도 내가 이거 반포 뿌렸는데 아무래도 숙기 때 이게 이제 익어갈 때 그냥 맹물만 주면 물맛 비치더라고. 그래서 항산가리 조금씩 뿌려가면서 이제 물 푸니까 당도도 조금 올라가고 뒷맛도 조금 아무래도 좀 낫고. 요 나무는 우리 칠 년생, 요 나무는 지금 칠 년생, 요건 지금 칠 년생, 요거는 전목모죠. 얘도 좀 힘들었어요. 왜냐면은 두 줄 심기는 넓고 석출 시기는 조금 복잡고 농사가 조금 힘들더라고. 한 오 년 차까지는 조금 힘들었어요. 열매도 알도 좀 잘고 열매도 많이 갖고 나오지도 안 하고 이랬는데 이제 작년 원래 이제 조금 이제 수월하는 것 같아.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아. 저희 농가에서는 이제 열심히 농사 지어서 샤인머스켓 당도 많이 올리고 맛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소비자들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